6월 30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시편 26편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여 싸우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다윗이 기록한 시로 알려져 있지요. 아마도 이 시의 배경이 어떠한지 자세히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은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주장하기를 어떤 반란 사건과 연결되어 있을 것이다. 어떤 크게 배신당한 그러한 일과 연관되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굉장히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기록한 그러한 시다. 그래서 이 26편 역시 어제 보았던 25편과 같이 비탄시다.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1절을 보시면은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한마디로 다윗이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친 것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하나님, 저들이 나를 행악자로 몰아서 괴롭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의 무죄함을 밝혀 주시옵소서. 저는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우리 주님이 나를 다 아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 1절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다 아시지요. 저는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친 것 하나님이 잘 아십니다. 그러니 나를 모함하고 나를 몰아치는 저 행악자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참으로 나의 죄 없음을 밝혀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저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의미입니다. 다윗이 굉장히 고통스러운 억울한 상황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내용이죠. 2절을 봅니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원수들이 저를 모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저들이 모함하는 것들이 모두 거짓이라는 것 나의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3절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다 아시지요? 저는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늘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4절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하나님, 저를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사기꾼들이나 음흉한 자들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거 다 하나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5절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악한 자들의 모임에는 아예 가지도 않았습니다. 악한 자들과 함께 앉아 있는 것조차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고백하면서 6절, 7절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6절, 7절을 봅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예. 여기서 6절 보면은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손을 씻고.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하는 일은 손을 씻는 것이죠. 예. 하나님, 제가 더욱 정결하여 주님의 제단을 두루 돌면서, 즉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하면서 7절처럼 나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모두 전하고 감사의 노래를 소리 높여 부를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들, 그 놀라운 일, 엄청난 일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할 것입니다. 자랑할 것입니다. 하나님. 이러한 고백입니다. 8절을 보시면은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하나님, 저는 악한 자들의 모임에 가지 않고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이 잘 아십니다. 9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러한 저를 죄인들과 똑같이 살인자들과 똑같이 대하시지 않으실 거죠? 10절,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그 악한 자들은 사악하고 뇌물만 집어주면은 무슨 짓이라도 하는 자들 아닙니까? 그러나 저는 하면서 11절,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러나 하나님, 저는 그런 죄를 짓지 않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를 구원해 주세요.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1절부터 11절까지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던 다윗, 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 이런 확신을 갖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12절을 선포합니다. 12절 읽어보죠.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여기서 보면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하나님 저를 위태한 곳에 그냥 두시지 않고 저를 구원하여서 이 평탄한 곳, 안전한 곳에 있도록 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한 거예요. 즉 응답해 주셨음을 확신하면서 선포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자랑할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자, 12절 다시 읽어볼까요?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즉 응답해 주셨사오니, 구원해 주셨사오니, 건져 주셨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다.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셨다고 자랑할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셨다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선포할 겁니다. 간증할 겁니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나의 억울함을 들어주십니다. 지금 반란이 일어났는지 아니면은 누군가가 크게 배반을 했던지 아주 억울한 상황에 놓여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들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억울한 사람 다윗. 네. 더욱이 그들이 자신들의 행동을 배반하고 또 반란을 일으킨 이러한 행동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다윗을 모함합니다. 다윗을 죄인으로 몰아야, 다윗을 악한 자로 몰아야 자신들이 행한 이 행동을 합리화시킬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다윗을 모함하죠. 거짓으로 꾸며내서 다윗이 악한 자임을 이렇게 고발하는 것 아닙니까? 예. 그러니 다윗은 억울해요. 너무도 억울해요. 저거 다 거짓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에게 말하고 말한들 어찌 얼마나 이해하고 받아들이겠습니까? 예. 그러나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죠. 하나님은 다 아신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다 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다윗은 하나님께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다 아뢰입니다. 하나님께 아주 구체적으로 아뢰입니다. 예. 사람들은 들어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들어주신다. 믿습니다. 예. 사람들은 나를 지지해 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지지해 주신다. 믿습니다. 예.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살려주십니다. 간증을 하도록 역사하십니다. 예. 이러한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께 달려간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것을 믿고 선포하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은 나의 억울함을 들어주신다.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응답해 주셔서 역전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자, 다윗의 이런 고백을 보면서 나는 어떻습니까? 나 자신을 보세요. 나는 어떤가? 나는 하나님께 달려가는가? 예? 아니면 사람들에게 나의 이런 것 저런 것 아뢰느라 시간 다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는 즉각 하나님께 달려가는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달려가고 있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아뢰는지, 나의 이 억울함을 하나님께 토설하는 거죠. 예. 우리가 달려갈 수 있는, 예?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그러한 은총을 우리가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의 억울함을 들어주신다. 그리고 역전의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고 다른 데 기웃거리지 말고 그것을 그대로 끌어안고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 우리도 다윗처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받은 줄로 믿으라. 다윗은 하나님께 넋두리를 합니다. 예. 다윗은 하나님께 억울함을 고합니다. 하나님께 도와주시기를 구하지요. 하나님께 구원해 주시기를, 살려주시기를 간구하지요. 하나님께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간절히 매달려 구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나서 끝인가요? 그렇게 하고 끝인가요? 아니, 응답해 주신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건져주셔서 그 벼랑 끝에서 건져주셔서 평탄한 곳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간증할 것이라고 선포하지 않습니까? 이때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셨을까요? 하나님을 이토록 신뢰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나 자신을 한번 보세요. 행여 나는 기도를 하면서도 의심하는 것은 아닌지, 기도를 하면서도 두려워하는 것은 아닌지, 기도를 하면서도 염려에 찌들어 있는 것은 아닌지, 예? 기도를 하면서도 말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구하고 받은 줄로 믿는 겁니다. 다윗처럼. 그것이 기도 아닙니까? 그것이 기도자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우리도 이런 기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받은 줄로 믿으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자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신뢰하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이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러한 기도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믿는다고 하면서 기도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것인지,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이러한 예배자, 이런 기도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